암호화폐 투자에 관한 실용적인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크립토뱅입니다. 이번 영상은 트론을 살펴볼 거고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트론과 비트코인 차트를 두 개 다 같이 비교해서 보시라고 뿌려놓은 겁니다. 지금 위에 보시는 것이 비트고요. 밑에 보시는 게 트론인데, 자, 비트코인의 흐름과 트론의 흐름 어떻게 비교가 되시나요? 굉장히 안정적이라는 생각이 먼저 드실 거고요. 이렇게 안정적인 것에는 그만큼의 펀더멘탈이나 어떤 내러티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비트코인은 에셋이죠. 이제 투자의 대상이고, 비트코인은 일단 외부의 수급들, 그리고 그 수급을 좌지우지하는 어떤 재료들, 금리라든지 이런 부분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자산이고요. 트론은 유틸리티 코인입니다. 나름대로의 펀더멘탈이 있고, 그런 펀더멘탈이 유지됨에 따라서 이렇게 강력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비트코인보다 조금 더 견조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트론의 그런 펀더멘탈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짚어드릴 거고요. 안전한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얘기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날 그날의 시장 상황을 철저하게 분석을 하고 그날 가장 상승 가능성이 높거나 진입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되는 코인들을 선별을 해서 정리된 내용들을 문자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렇게 선별된 문자들, 정리된 문자들 보내드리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제가 팔월 십팔일에 영상을 찍으면서 이렇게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설정한 내용들을 방송을 하고 이 내용을 문자로 발송해 드렸습니다. 그대로 진입을 하셨으면 지금은 수익 구간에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영상의 시간 관계상 제가 자세히 드릴 수 없는 내용들의 멘트들이나 정보들은 제가 개설한 텔레그램의 크립토뱅의 정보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 구독자분이라고 인증을 하고 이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주시고 이 정보들도 같이 챙겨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시장의 방향성을 읽지 못하면 세부적인 전략을 제대로 짤 수가 없습니다. 시장과 역행하지 마시고 시장의 흐름에 편승하신다는 생각으로 꼭 이런 정보들 살펴보시고 제가 드리는 문자 참고하시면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매크로 시장의 상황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날 잭슨홀에서 있었던 파월의 발언이 상당히 비둘기파적이었죠. 그 금리 인하를 시사하는 듯한 내용이 있어서 굉장히 시장이 환호를 했는데 하루 만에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 파월 연설 전에 칠십삼 점 삼 퍼센트로 잡혔던 구월 기준 금리 인하 확률이 파월 발표와 더불어서 구십일 점 구로 급격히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비둘기파적인 발언이 있었는데 그 내용을 좀 더 우리가 자세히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자, 파월 의장의 연설 내용을 간단하게 summary 해보면 이, 어, 이런 내용이 됩니다. 일단 전체적으로는 구월에 금리 인하 하겠다라는 논조로 마쳤고요. 자, 위험한 균형이다. 지금 뭔가 균형은 맞아 있는 것 같지만 위험하니까 좀 더 정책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 이것은 어, 물가하고 고용의 관계를 얘기한 거고요. 자, 노동시장만 두고 보면 여기도 좀 curious하다, 좀 이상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수요, 노동의 수요하고 공급이 둘 다 줄었기 때문에 그래요. 보통 시장 상황이 좋아지면 노동의 수요가 증가하고 거기에 공급이 따라가거나 못 따라가거나 어떤 식의 이슈가 생기는데 이것은 지금 둘 다 줄어 있어요. 이거는 관세의 영향하고 어떤 이민 정책의 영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천칠 년부터 하던 이 에이아이티 전략이라고 있는데 이 에이아이티는 Average Inflation Targeting이라고 해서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전략을 수립하는 건데 어떤 프레임워크를 결정을 할 때 좀 더 유연하게, 그러니까 선제적으로 대응하겠다. 트럼프도 항상 그런 식으로 요구를 하고 있죠. 어쨌거나 전체적으로 갈무리할 때는 금리를 인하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느낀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발언과 더불어 상승했던 것을 모두 반납하는 결과가 생기는 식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어떤 파월 의장의 연설에 좌지우지되는 시장은 끝났고요. 그런 불확실성이나 어떤 기대감도 이미 다 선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곧 있을 피씨이 발표라든지 내, 내달에 있을 고용지표, 그 다음에 씨피아이, 물가지표들, 그런 것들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면서 연내 몇 번의 금리 인하가 어느 정도의 폭으로 일어날지를 점쳐 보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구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할 것 같긴 한데 그게 금리 인하의 신호탄은 아닐 수 있다. 그리고 폭이 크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앞에서 보여드린 내용처럼 비트코인하고 비교를 해도 굉장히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이 부분에서 피피아이가 발표됐을 때도 트론은 크게 조정을 받지 않았고요. 비트코인과 달리. 그리고 에스알엠 엔터테인먼트 같은 걸 인수를 하면서 굉장히 그런 펀더멘탈을 시장에서 인정을 받아서 안정스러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 트론이 지금 또 하나의 그 RWA 시장에서의 어떤 사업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내용을 잠깐 보여드리면, 자, 엑스스톡의 트론 출시라는 뉴스가 있습니다. 자, 엑스스톡이라고 하는 건 알더블유에이입니다. 알더블유에이는 실물자산 토큰화고요. 실물자산 토큰화의 대상이 되는 여러 가지 실물자산들 중에서 일단 주식, 그러니까 건물도 있고 국내 기업에서도 알더블유에이로 그 캠핑카 사업을 하던 에이치피라고 뭐 이제 코인이 있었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규제 때문에 일단 좀 멈칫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그 캠핑카를 RWA 형태로 판매를 했어요. 꽤 잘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만 국내에 여러 인프라가 확실하지 않고 너무 규제가 많아요. 하여튼 국내 그 저 암호화폐 사업에 관련된 그 재정 관료들이라든지 보면 답답합니다, 진짜로. 어쨌거나 그 엑스스탁은 이십오 년 유월 말에 이미 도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솔라나하고 비엔비 체인에서는 꽤 큰 거래 내역이 있습니다. 이십오억 불 이상이니까. 그러다가 크라켄과 백, 백파이낸스가 어떤 지금 솔라나나 비엔비 체인 외에 multi-chain 전략화의 일환으로 채택한 것이 티알씨 이십, 즉 트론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주식을 티알씨 이십 토큰 형태로 판매를 하는 프로젝트가 곧 시작을 합니다. 이달 말 정도에 판매가 된다라고 알고 있고요. 어, 그렇게 되면 글로벌 투자자들, 우리를 포함한 글로벌 투자자들은 파이와 연계해서 이십사 시간 내내 주식 거래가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RWA, 즉 그 자산의 토큰화입니다. 그 첨병으로 지금 트론이 작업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이런 내용들을 보면 트론의 이런 차트의 움직임이 이해가 됩니다. 중간중간에 에스알엠 엔터테인먼트를 인수를 해서 나스닥 상장도 했죠. 그러니까 트론은 유틸리티가 검증돼야 되는 알트코인의 전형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런 내러티브나 펀더멘탈이 시장에서 인정을 받아서 이렇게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자, 그런 맥락에서 트론에 대한 진입과 목표가, 손절가를 또 한번 설정을 해보면 지금 가격대에 괜찮습니다만 지금은 아직 음봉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둘러보다가 지금의 현재 시점 일구사, 사구삼 정도인데 사구삼 정도의 양봉입니다. 자, 조정이 끝나고 양봉이 떠서 사구삼을 지나갈 때 진입하시면 되고요. 목표가들은 좀 높게 책정할 수 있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를 오백오십육 원 정도로 측정할 수 있겠고요. 이 차 목표가는 육백오십이 원까지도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사백칠십육 원 정도에 설정을 해 놓으시면 절대 손해볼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내용들의 진입 타이밍이 실제로 도래하면 그런 내용들을 summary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런 내용들 실시간으로 문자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꼭 받아보시면서 투자하시면 확실하게 높은 수익을 거두실 수 있으실 겁니다. 모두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안 받아보시면 손해입니다. 일단 받아보시면서 고민해 보시기 바랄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